여장남자가 남편과 첫날밤을 보내려하자 벌어진 일. 아름답고 연약해 아무도 얼굴을 본 적 없는 귀족가의 막내딸인 나는 실은 남자다. 첩이 아들을 낳으면 본처에게 암살당하는 집안에서 태어나 어머니의 뜻에 따라 성장을 억제하는 약물로 여자인 척 숨어 살았지만 본 적도 없는 아버지가 내 결혼을 결정해 모든 게 들킬 위기에 처했다. 평생 죽은 듯 지내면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죽게 되는 걸까? 아니, 방법은 있어. 나는 아버지보다 빨리 다른 곳에 청혼서를 보내 결혼하는 척한 다음 거기서 시간을 번 다음 먼 곳으로 도망쳐 잠적하는 계획을 세웠다. 우선 다짜고짜 얼굴도 모르는 북부대공에게 청혼서를 보내고 사람을 혐오하며 숨쉬듯 죽인다는 그를 처음으로 만났는데 오셨군요, 레이디. 대공은 생각보다 손도 작고 키도 작은 사람이었다. 그런데 얼굴을 붉히는 모습이 이 사람 날 정말 좋아하는 건가? 정신 차리니 첫날 밤이 됐고 남자인 걸 밝혀야 하나 고민하던 때에 대공은 갑자기 옷을 벗으면서 내 몸에 손대며 다가오더니 아무 짓도 안 할 거예요. 제가 고자라서요. 네?